Aren't you the guy who tried to hurt me with the word goodbye? Though it took some time to survive you, I'm better on the other side.
아, 팔 빛나네.
얘 서클로 올라와가지고 일단 벽 좀 지어줬나봐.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어, 그렇지. 그렇지.
얘네 개싸움인데. 내 옆에 하나? 이 새끼 초보 하나 뒤졌어, 얘. 오케이, 컷.
하나 더, 하나 더. 가.
나이스, 다 짰다. 아, 야, 이 새끼 필, 이 새끼 필.
오케이.
얘 필이다, 영찬아. 나이스. 이렇게 시비 막 걸어도 되는 거야.
걔 딸피야, 걔 딸피야. 하나 컷.
둘 다 컷.
아, 근데 유탄 꽤 많이 아프던데.
근데 유탄 좀 별로 같아. 그냥 그거 쏠 시간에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우, 신영짱. 영창 7명만 더 닦자.
<laughs>
<laughs> 가능하잖아. 도전.
솔직히 뭐 안 될 거는 없을 것 같긴 해. 지금 좀 컨디션이 좋네.
바로 그냥 무책임한 캐라.
잠시만. 어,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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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영상 꼭 나라? 저 앞에도 근데 양각이라. 1.
하나 컷.
응. 야,
내 컷나시고.
여기 안에 있는 애 먼저 닦자. 나이스.
저기 안에, 저기 안에, 저기 안에. 있다, 있다.
깜짝이야.
보시? 하나 컷. 하나 그냥 아예 죽였어. 컷! 민규.
아, 좆됐다, 좆됐다.
이렇게 어차피
민규, 니가 다 잡으면 노잼.
위에 있다.
나이스!
야하! 영찬아, 나 개 잘했어.
야.
아, 살아있네, 이민규야.
돼지고기.
오케이. 최악이채.
에.
어, 이 새끼 스파이더맨 있다. 써봐야지.
쓰레기야, 쓰레기.
저거 뭐라 하더니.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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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차에 치였다. 영찬이 차에 치였다. 근데 이 새끼 NPC 건드렸어. 보라피? 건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 야, NPC.
여기 있다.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아이고, 씨발. 아, 각이 너무 많아. 그냥 버락 에바마야 완전.
형 카드 주웠음.
어디 있어?
카드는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거의 원인 마지막이라.
씨발, 이 새끼들 어디 있어?
안녕하세요.
저기 있다.
오!
아, 씨발.
다들 다 썼어, 씨. 어, 갈렸다. 아니, 씨.
아, 씨발, NPC 네버잖아.
야, NPC도 너무 잘 쏜다.
아이. 아, 근데 왜 차에 친 새끼는 안 쏘고 우리를 쏴. 씨발, 차에 치였는데.
아니, 나,
아룬이요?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공룡 있는데?
말해.
저거 뭐임?
아론이라고.
공룡한테 쏴봐도 됨?
어, 쏴봐봐.
유성우 나온다니까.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났어. 벌집을 건드리고 만 것이여.
야, 얘 가까이 가도 아무것도 안 해.
야, 씨발.
샷건은 눈에다 쏘면 되지 않을까?
어, 밀쳐나왔네?
애한테 왜 그래.
야, 누가 쏜다, 누가 쏜다.
화났다, 화났다.
뒤, 뒤, 뒤.
오, 야, 씨발, 화났다. 오. 어, 씨발, 나 보는데?
갑자기 왜 화나, 얘 갑자기.
말했다. 안 말했다.
오, 씨발.
갑자기.
야, 존시야, 너가 희생해.
존시야, 미쳤어?
존시야.
어, 금고다.
호감도작 아니야 그 정도면?
그것도 3명 모여야 되는 거야?
응.
감.
근데 이거 맛이 없던데.
혹시 모르잖아. 이제 어? 전설권총 먹을 사람.
어?
어? 나.
전설 권총이 먹으면 하는데.
그거 집에 있어. 거기 보이는 집에.
집 안에?
아니, 우리 개인은 권총 먹다 뒤졌노?
아니 금고 열러 가자.
어, 있네.
아니, 아저씨 왜 거기서 또 싸우고 있어요?
어? 적이 날 쏘는 거야. 난 안 싸웠어.
맞짱 한번 떠야겠는데, 이거?
어?
이거나 열로 가자.
오!
쟤는 잡고 가야겠다.
어, 자동차 두 번째 거 발견.
야, 한 마리 살렸네. 마무리 안 하고 뭐 했냐?
어, 뭐 했냐?
우리 또 비청게이가 잘못한 거는?
뭐라고?
아예 다른 앤데?
또 다른데?
둘이 누웠는데?
영찬이가 다 하는데.
마무리할게.
어.
그 금고 좀 열자 영찬아.
오, 씨발. 컷.
금고 열자. NPC는
오, 잠깐만. 더 맛있는 게 있는데?
지붕 올라갔다.
뭐야, 이거?
유탄 발사기.
야야야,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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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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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씨.
그거 내가 NPC 차로 치워서 그래.
영찬아 타.
자기야, 나도 태워줘. 야, 씨발!
너무 느린 거 아니니?
태워줘! <laughs> 개새끼들아.
2등이야?
어, 쟤네가 유탄 쐈어, 형들.
야 우리 가야 돼 근데.
왼쪽에 붙는다, 왼쪽에 붙는다.
달려.
74 보호막펑.
74. 컷.
나 뒤에 하나 더.
하나 누웠다. 하나 유탄 맞고 누웠어.
오케이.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쉴드.
네, 힐템 같은 것만 챙.
어, 뭐야, 이거 씨발 상대 없어?
방금 걔네 끝이었네.
앙, 김오지.
아 방심하지 마.
야, 뭔 고인물,
유탄이
이런 상황.
야, 이 세상에 고인물이 왜 있어.
존나 센데?
어, 야, 저기 있다.
우리 인생.
아, 야, 뉴비다. 저거 보셈, 배기용.
어, 가두자, 가두자, 가두자.
배기용. 야, 곡괭이 킬 한번 해볼까, 우리? 아!
어? 야, 유탄 누가 쐈냐?
너 킬로그도 안 되는. 너네 귀찮아.
뉴비야?
나 만킬이야.
그런가?
아.
時計の針も二人を。